십사 년 전 에바 씨는요, 마닐라에서 남편을 처음 본 순간부터 느낌이 딱 왔대요.
보자마자 우와, 진짜 키가 엄청 커요. 어. 그럼 깨끗해. 깨끗해. 수, 수, 손 같은 거는 팔 뭐 저 자기 몸이 엄청 깨끗한 거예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물어보고 영어 영어로 물어보고 결혼하고 싶으세요? 결혼하고 싶어요. 좋아요, 좋아요. Good, good. 이렇게. 어, 예, 예, 예. 어, 좋아요.
아유, 얼마나 좋았으면은요. 일단 도시에서 결혼부터 하고 시골의 식구들한테는 나중에 말을 했다네요.
아, 아빠 나 결혼했어요. <laughs> 아빠 나 결혼했어요. 언니, 언니 뭐 동생들한테 난 결혼했어. 응. 끝. 나, 나 아빠가 결혼했다고? 응. 결혼했어요, 아빠. 어떤 사람? 코리안이야, 아빠. Korean, Korean. 다른 나라 이렇게. 아우, 이, 이 정말 너 진짜 괜찮아? 좀, 어, 아빠, 아빠 괜찮아. 그 사람 좋아.
그렇게 좋았을까? 에바 씨네 다섯 자매는요, 그래서 영상통화를 아주 자주 한대요.
어, mommy be, mommy be. Hello. Hi, Rachel. How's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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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in Washington? You're so big. 여보, 로살리.
와, 많이 컸다, 이제 수율아.
어, 많이 커서.
응? 살도 쏙 빠지고.
아까 우와.
가져 나왔네.
어.
멜린, come Korea. <laughs> How are you? 이?
I'm good. She's fine.
음, Hi, 멜린. You, you face what?
What happened?
거의 뭐 되지도 않는 영어로다가 얘기를 한 거예요. 완전 그냥, 응? 한국말 반, 영어 반 이런 식으로 다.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 했더니 본인이 이제 오케이 하더라고요, 거기서. 근데 이제 한, 한 가지 이제 아쉬운 게 저는
넉넉하지 않아도 행복했던 딸 부잣집 에바 씨. 딸 결혼도 못 본 채 갑자기 돌아가신 어머니 생각에 마음이 먹먹해집니다.
저는 힘들고 아니고 어머니 생각만. 우리 친엄마 너무 너무 힘들고 보냈어요. 어, 우리 엄마. 저는 편안하게 받고 그 일하는 건 내 마음 거기 같이 있어가지고 그, 그거는 괜찮고요. 우리 엄마 보낸 거만 그, 그거 엄청 너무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아파요. 그 우리 애들도 못 보고. 하나 꽃도 나오네 여기.
어머니는 하늘에서 에바 씨네 가족을 다 보고 계실 거예요. 이럴 때 더 챙기고 싶은 분이 있습니다. 바로 시어머니예요.
할머니, 이래지. 할머니 안녕하세요. 이래지. <laughs> 와, 물에 가서 빠져가지고.
안녕하세요. 아,
어, 왜 콩이 안 났지?
여기는요, 남편 고향 집이기도 해요.
상추를 안 뜯어갖고 그냥 씨가, 씨가 됐네, 씨.
이 년 전에 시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지금은 시어머니 홀로 사세요. 아이고, 고요하던 집안에 지글지글 기름 냄새가 퍼집니다.
새 달린다, 새 달네 달. 이렇게 같이 밥 먹는 거랑.
별로 더 가.
앉으세요.
다섯 식구가 오니까 집이 꽉 차네요.
그냥 뭐, 하나 잡숴 고생하시는데.
응, 맞아.
<laughs> 아유.
잘 먹겠습니다.
수일이 빨리 가만히 앉아있어.
어머니는요, 그저 아들네 농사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세요.
하는데 뭐가 잘 안 돼요. 오이무도 처음에 잘못 갖다 심어가지고는 그것도 또 뽑아내 불고 또 다시 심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는 고생만 엄청나게 해요. 돈을 버는 건지 버리는 건지 모르겠어요. 콩 심어놓고 뭐 또 밤마다 뭐 풀띠미 풀 경쟁할 건데 큰일 났어.
에바 씨는 신혼 때요, 이 집에서 시부모님과 남편의 사랑을 한 몸에 다 받았대요.
처음 왔을 때는 뭐 전화하면 I love you, bye bye 이렇게 이렇게 계속 뭐 맨날 전화 오는 거예요. 내가 그 다문화 센터를 다닐 때 어디 있어요? 뭐 끝났어요? 맨날 데려, 데려다 주고 뭐 데리러 오고 하는 거예요. 제 남편이. 그리고 용돈도 어머니도 용돈 주고.
추운 겨울에 한국에 시집온 며느리를 따뜻하게 품어준 것도 바로 시어머니셨습니다.
수천리 바깥에서 나는 여기를 살겠다고 왔는데 그렇게 불쌍하더라고. 나이도 많지도 않고 그때 불쌍해가지고 서로 붙들고 울었어 내가. <laughs>
그렇게 여름밤이 깊어가네요.